KBS 취재진이 울산 지역의 캠핑장을 점검한 결과 무허가 캠핑장은 물론 허가가 난 캠핑장에도 가연물질이 많아서 화재 위험에 그대로 노출돼 있었습니다. 주아랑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7명의 사상자를 낸 인천 강화도의 무허가 글램핑 캠핑장 화재. 가연물질은 많았지만 소화기 등 안전시설이 제대로 설치돼 있지 않아 큰 인명사고로 이어졌습니다. 울산의 캠핑장 안전실태는 어떨까? 캠핑장에 설치된 텐트 내부엔 전기 매트와 밥솥, 전기 콘센트 등 가연물질이 가득합니다.
심지어 텐트 안에서 이런 이동식 석유난로를 켜놓고 잠자리에 드는 경우도 많아 화재가 날 위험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.
개인이 운영하는 무허가 캠핑장이다 보니 소화기나 화재 탐지기 등 화재 예방시설도 없습니다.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캠핑장도 상황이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. 텐트 안에서 음식 조리를 하는가 하면 쓰다 남은 일회용 가스통은 아무렇게나 방치돼 있습니다. 52동의 텐트를 설치할 수 있는 이 캠핑장에 비치된 소화기는 17대가 전부입니다.
펜션이나 텐트에서 실제 전기도 사용 많이 하고 화기 취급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주무시기 전에는 플러그 뽑고 불씨 한 번 더 있나 꼭 확인해야 되겠습니다.
울산의 캠핑장 17곳 중 무허가 캠핑장은 절반이 훨씬 넘는 13곳. 울산시는 개정된 관련법에 따라 오는 5월까지 무허가 캠핑장에 대한 허가 신청을 접수받는다는 입장입니다. 하지만 안전점검 등 실질적인 관리가 이루어지기까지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여 화재 위험은 여전히 높기만 합니다. KBS 뉴스 주아랑입니다.